다 찾으셨으면 말라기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다시 한번 시작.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반가 반가 반가. 주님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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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오늘은 말라기 삼 장 육 절 말씀 가지고 변하지 아니하시는 여호와라는 제목 갖고 오늘 은혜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람들은 다 변한다는 것이죠. 사람만 변합니까? 모든 것들이 산천초목도 안 변하는 것 같지만 변한다는 것이죠. 예전에는 각 동네마다 개울이 있었는데 그 개울에 물이 많이 내려가서 송사리도 있고 미꾸라지도 있고 이렇게 많은 그 개울마다 송사리가 없는 데가 어디 있고 미꾸라지 없는 데가 어디 있어요. 그러나 이제 환경이 오염돼서 이제 많이 파괴돼서 이제 미꾸라지 잡기가 힘들고 송사리 잡기가 힘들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꾸만 땅도 변하고 모든 것이 다 변환되는 것이죠. 변하지 않은 것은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속에서는 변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구도 마찬가지예요. 지구도 돌아가는 그 돌아가는 시간이 자꾸만 어? 늦어진다고 해요. 어? 영 점 일 초나 늦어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자꾸만 변하는 것이죠. 이렇게 빠르게 변화되는 속, 세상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대화하면서 이렇게 얼굴이 자막이 나오는 핸드폰을 갖다가 이렇게 지금은 쓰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 핸드폰이 이거보다 더 발전이 돼서 어떻게 변할지 우리는 알지 못하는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백 년 전만 해도 테레비가 없었지만 이제 그 테레비가 이 유튜브 방송을 하고 인터넷 방송을 하고 그런 시절이 컴퓨터처럼 이런 세월이 온 것 아니겠어요? 우리 백 년 전만 하면 라디오 수신기 갖고 라디오 수신기 갖고 삐삐삐 잘 나오지 않는 것들을 잘 다이얼을 갖다가 조정하면서 안테나를 쭉 뽑아서 쓰는 시절도 있을 것이고, 또 텔레비도 한 오십 년 전만 해도 텔레비가 마음대로 나오지 않고 장대를 높이 들어갔고 그 기지국의 남산 쪽에 맞춰놔야 텔레비가 잘 나오는 그런 시절도 있습니다. 그것만 변합니까? 환경도 변합니다. 오늘날 청계천이 저 어렸을 때는 깨끗한 물이 나갔었던 청계천이지만 이제 어느 때가 되니까 먹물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청계천이 저렇게 먹물이 돼 있고 저렇게 많은 똥들이 떠내려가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러고 보니까 저 동대문 시장의 염색 공장에서 염색을 해갖고 그 염색물을 자꾸만 청계천에 내다 보니까 청계천 물이 어느 날은 빨갛고 어느 날은 파랗고 어느 날은 시커먼 물이 나간다는 거예요. 또 그 판잣집에서 변을 갖다가 수세지 화장실이 하니까 변을 보면 다 그것이 청계천 바닥으로서 한강으로 다 떠나가, 떠내려가게끔 했던 시절도 있었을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그러나 지금은 저 청계천에 가면 메기가 뛰어놀고 붕어가 뛰어놀고 송사리가 있고 백로가 나오고 새가 날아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날아오겠습니까? 청계천이 그만큼 깨끗하게 변했기 때문에 이제 새가 찾아온 것이고 물고기가 찾아온 것이 찾아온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마음도 안 변한 것 같지만 사람의 마음도 그 시간 때때로 변한다는 것이죠. 사람의 마음은 언제 변할지 모릅니다. 조석이 다르다고 하잖아요. 사람의 마음은 돈 받고 줄 때와 돈 받을 때 다르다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모든 것은 다 변합니다. 그러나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변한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나이가 점점 점점 늙어서 주름살이 지고 얼굴에 하얀 머리가 나는 것처럼 변하는 것처럼 변하지만 나 여호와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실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우리는 이 변하지 않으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누구한테 기도한다? 변하지 않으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것이야. 변화됐네, 변화됐네. 혹시 그 찬양 아시는지요?
예수 믿 네.
그 변화됐네. 그래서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않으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는 소멸되지 아니하니라. 야곱의 자손은 무엇입니까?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 다 뜻하기도 합니다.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영원히 하나님의 여호와 품에 안긴다는 사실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흔들리지 말라는 거예요.
저 미국의 대통령도 변하지 않아요. 이 자그마한 나라에 무슨 돈이 있다고 우리나라가 약 사천오백억 불이 지금 은행에 잔고가 있어요. 그러나 그 사천오백 불들을 사천오백 불 다 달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는 아이엠에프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갖다 나 임기 사 년 동안 달래, 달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는 망할 것 아니겠어요? 그 많은 돈을 다 내고 또 공장 다 지고 공장 다 진 다음 때는 군은 우리가 갖고 일은 너희가 가지라. 그 군은 너희가 갖고 일을, 일을 내가 가지라는 것은 얼마나 원통한 일입니까? 어? 그러니까 내가 그 자리에 있을 때 우리 미국이 지금 달러가 없어요. 왜 달러가 없는가? 지금 달러를 제일 많은 외환 보유국을 갖고 있는 나라가 중국이에요. 일조가 넘게 갖고 있어요. 일조가. 약 삼조를 갖고 있어요. 삼조. 또 일본이 한 일조 갖고 있고, 그 다음에 몇 개 나라가 일조 가진 나라가 세 나라가 되고, 나머지는 오천억 불, 사천억 불, 우리나라는 그 중에서 아홉 번째인데 구천억, 어, 사천오백 불 정도 갖고 있다고 그래요. 그 돈을 다 내놓으라니까, 아니 그 돈 다 내놓으면 우리나라는 외환보유가 텅텅 비면 옛날 김영삼 대통령처럼 아이엠에프 맞을 것 아니겠습니까? 이제 우방이지만 이제 돈이 없으니까 이제 변하는 거예요. 뭐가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 돈 내놓으라는 거예요. 너네도 돈 내놔라, 너네도 돈 내놔라, 이것도 사라, 저것도 사라. 비싸게 열 배로 팔아먹는 거예요. 어? 우리 대한민국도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을 인해 갖고 많은 돈을 벌고 있습니다. 진짜 돈 벌어진 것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입니다. 그 전쟁 때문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무기를 많이 팔아먹고 있습니까? 어? 사람은 자기의 한순간에 따라서 이렇게 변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노니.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변치 않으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변치 않는 것이 무엇입니까? 약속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과 관계의 약속이 있습니다. 그 약속은 반드시 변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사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시작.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자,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는 것이죠.
우리 시골에 김천에 가보니까 이제 풀이 얼마나 많이 자랐는지 몰라요. 근데 풀이 자랐는데 어느 순간에 봐보니까 풀이 낙엽처럼 다 쓰러져 있어요. 그게 왜 쓰러져 있는가 봤더니 제초제를 뿌린 거예요. 근데 제초제를 뿌렸는데 제초제는 그 풀만 죽이더만요. 그래서 농사꾼들이 왜 비닐 포장에 검은, 검은 비닐을 갖다가 왜 씨 이렇게 쭉 깔아놓고 여기다 구멍을 뻥뻥 뚫어갖고 왜 뭡니까? 그 씨를 심는가? 씨를 심는가 봤더니 그 주변에 잡초가 자라지 말라고 고추 하나만 자라더라고. 그래서 구멍에 씨를 뿌려놨더라고요. 풀은 마른다 안 마른다? 풀은 마른다는 것이죠. 꽃은 시든다 안 시든다? 꽃은 시든다는 것이죠. 풀은 말라서 언젠가는 먼지처럼 바꿔질 것이고 꽃도 언젠가는 시들어서 먼지처럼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육신도 땅에 묻으면 어느 순간에 다 썩어서 뼈만 남는데 이 뼈도 이제 없어져 갖고 먼지처럼 가루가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은 다 시들고 마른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치 않으신 하나님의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는 허공을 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확실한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영원히 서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우리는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한다. 어떤 사람은 조속으로 변한다. 그러니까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우뚝 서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좋은 소식이 올 것을 믿고 붙잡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왜? 변치 않으신 하나님께 우리는 온전히 맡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사랑이 변한다는 것이죠. 사랑은 좋을 때만 사랑하는 것이죠. 조금만 저와 여러분이 사랑은 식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좋을 때만 사랑하시고 기분 나쁠 때는 이판사판 싸우는 건 아니겠어요. 기분 좋을 때만 사랑하는 것이죠. 사람은 좋을 때는 삼키고 나쁠 땐 뱉는 것과 똑같습니다. 우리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보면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으시고 영원한 사랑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끝없는 사랑입니다. 못 없는 사랑이라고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어요.
어? 저와 여러분의 사랑은 좋을 때만 사랑해요. 예? 좋을 때만. 전쟁이 왜 일어납니까? 전쟁이 나의 욕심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더 큰 땅을 가지려고 하는 것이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하루앞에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또 그 전쟁만 있습니까? 이스라엘과 아랍이 전쟁이라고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그, 그것만 전쟁이 있습니까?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은 전염병처럼 번집니다. 지금 그것만 문제입니까? 인도와 어? 파키스탄이 전쟁이 일어나면 아마 거기가 핵, 핵이 제일 먼저 터질 것이 저 인도하고 파키스탄입니다. 그 핵전쟁이 일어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왜? 같이 핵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핵 가진 사람이 핵무기를 갖다가 핵 없는 나라를 갖다가 치면은 그건 안 되는 일이지만 똑같은 핵 가진 사람이 싸우다 보면 핵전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조금만 참고 조금만 사랑으로 이해하면서 살아가면 되는데 불구하고 우리는 영원한 사랑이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했다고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기도할 때 우리는 변치 않는 그 사랑 안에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하나님의 품에 안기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왜? 그분만이 변함이 없다는 것이죠. 모든 것은 다 변합니다. 안 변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동일하신 주님은 있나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주님이라는 사실을 붙들고 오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기에 있어요. 셀라에 있어요. 셀라에 있어요.
동일하신 주님.
네, 셀라에.
때나 즐거울 때에나 단중이 있을 때에도 변함없이 사랑을 베푸신 주님, 주님이 좋아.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주님, 너무나 큰 사랑 감당키 어려워요. 나는 주님이 좋아요. 나는 주님이 좋아요. 은혜의 큰 강물이 내 몸에 흘러요. 그때나 괴로울 때에도 감사가 넘칠 때에도 변함없이 영광을 받으신 주님, 주님 사랑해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주님, 너무나 큰 축복 감당기 어려워요. 나는 주님이 좋아요. 나는 주님이 좋아요. 은혜의 큰 강물이 내 몸에 흘러요. 은혜의 큰 강물이 내 몸에 흘러요. 할렐루야. 무하신 주님, 동일하신 주님. 네? 어제나 오늘이라. 우리 히브리서 십삼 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할렐루야. 어제나 오늘이나 예수님은 계속 동일하시다는 것이죠. 변치 않으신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의 적이, 오늘의 적이 내일은 친구가 되고 오늘의 친구가 내일이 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강육, 강한 사람이 살아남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무엇, 무엇하신 하나님? 동일하신 하나님, 변치 않으신 하나님. 기도는 바로 그 영원히, 영원히, 영원한 능력이 있는 하나님과 연결된 통로된 것이죠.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과 우리는 교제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변합니다. 땅도 변합니다. 물도 산천 초목도 변합니다. 어제의 강이 오늘의 강이 아니라는 것이죠. 어제의 산이 오늘의 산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진이 나니까 땅이 흔들리니까 땅이 무너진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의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그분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영원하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변하시는 사람은 사람한테 우상한테 기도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흔들리지 않는 삶을 만듭니다. 내가 좌로 치우칠 때가 있고 우로 치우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기도는 흔들리지 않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우리하고 똑같은 지금 일본은 난리가 났습니다. 왜 난리가 났습니까? 약 육천오백 달러, 육천오백억 달러, 우리나라보다 이천억 달러가 더 많아요. 왜? 그만큼 우리나라보다 두 배로 잘 사, 외환보가 보유고가 있으니까. 그걸 사 년 안에 다 내렸는데 내가 돈 내라 그러면 삼십오 일, 사십 일 안에 그 돈을 입금시키라는 거예요. 그 합의 한번 해줘갖고 일본은 지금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 왜 그렇게 굴욕지르는 얘기를 하는가? 어? 이와 마찬가지로 사람은 자꾸만 변환되는 것이죠. 내가 돈이 없으니까 돈 달라고 하잖아요. 돈 달라고. 내가 돈이 없으니까 돈 내놓으라고 하잖아요. 어? 언제 뭘 했다고 돈 내라고 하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변환되는 것이죠. 어제 친구가 오늘의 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오늘의 친구가 또 오늘, 오늘의 적이 내일이면 친구가 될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는 흔들지 않는 삶을 만듭니다. 저와 여러분이 막 좌로 흔들리고 우로 흔들릴 때가 있을 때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왜 기도합니까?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저와 여러분이 흔들림 삶을 살게 하지 않고 세상은 변해도 기도하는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 정치하는 사람들도 내가 어떤 일들을 하겠다고 하면서 나중에 그것이 다 캔슬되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왜? 너무 무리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놨기 때문에. 그러나 세상은 변해도 기도하는 자는 흔들리지 맙시다. 뭐 하는 자는. 그래서 시편 육십이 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나의 요새시니라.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원자이시며 나의 요새되는 것이죠. 우리가 내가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영원 불멸하신 하나님 앞에 완전히 붙잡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 속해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위에 노회가 있습니다. 노회 위에 총회가 있습니다. 뭐 감리교는 이제 조금 다르지만 감독이 계시지만, 예? 그만 조금 틀리지만 마찬가지 이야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위에가 노회가 있고 노회에서 각 교회가 그거에 대한 지시를 받는 것이고 또 노회는 총회가 있으니까 그 총회에 지시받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반석이고 나의 구원이시고 나의 요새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기도는 불변하신 하나님께 붙들리는 것입니다. 붙잡는 것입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께 완전히 붙잡혀 기도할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사실 붙들고 오늘도 하나님께 붙잡힌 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이 밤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는 단순한 응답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변치 않으신 하나님께 붙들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변하잖아요. 나를 국회의원 해주겠다고 하면서 내가 지금 그 사정이 안 됐어. 우리 처제가 예전에 미국 가서 박사학위 받으면 내가 교수로 임명해 주겠다. 그래서 박사학위 받고 이제 내가 교수님, 내가 이제 박사 미국에서 영문학 박사학위 받았으니까 날 교수를 써주시옵소서 그랬더니 그때하고 지금하고 상황이 바뀌었다. 나는 내일 모레 은퇴하고 이제 나는 그런 힘이 없다. 그러면서 박사학위 받으면 교수 시켜주겠다는 그 말 듣고 미국에서 교수 받았지만 사람이 변하니까 나는 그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미국의 예? 저 뉴욕의 예? 대학 페이스 대학에서 내가 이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니까 나를 갖다가 교수로 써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그곳에서 그러면 와라. 그래서 교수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변하려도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붙들고 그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다 털어나시기 바랍니다. 토해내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저와 여러분이 주님께 변치 않는 주님께 확실히 붙잡혀 기도한다면, 흔들리지 않고 기도한다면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속히 응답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주의 삼창하시면서 한 일 분 동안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우리 주님은 변치 않으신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게 도와주시옵고 아버지 이 모든 것들은 다 변합니다. 이 산천 초막도 변합니다. 아버지 강물도 변합니다. 그러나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께 우리는 붙잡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흔들림 없이 아버지 기도함으로 인해서 아버지 좋은 결혼의 문이 열리고 사업의 문이 열리고 취업의 문이 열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보옵니다. 세상은 변해도 믿음으로 굳게 서십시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은 영원히 변치 않은 하나님의 사주 붙들.